네, 전국에 계시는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천대월 실내구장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 수요일, 네, 친선게임이 있죠. 네, 말씀드린 순간 임종선 선수의 네, 센터를 뚫는 네, 점수로 듣겠습니다. 네, 박창근 선수 리시브가 아주 좋죠. 네, 엄기현 세타 좋다. 네, A킥. 네, 허중구 선수의 컴퓨터 세타. 네, 엄기현 선수 안전하게 마무리 지었죠. 자, 허중구. 네, 발랄 페인트로 네, 점수를 득하고 있는 우리 임종선 선수. 네, 참 잘하죠. 네, 장성호. 아, 네. 엄기현 선수 왼발이다 보니까 네, 오른발로 네, 토스하기가 좀 힘들었죠. 아, 리시브 좋아요. 엄기현 A킥. 그렇죠. 아웃됐나요? 자, 허중구.
네, 현재 스코어 십일 대 칠로 임종선 선수팀이 네, 리드하고 있죠. 자, 엄기현 세타 좋다. 야, 네. 네, 네트 밑으로 살짝 내리는 페인트. 장성우 선수의 득점이었죠. 십일 대 팔. 네, 헤딩으로 정말 리시브 잘했죠. 야, 넘어가는 볼을 네, 장성우 선수 네, 발등으로 네, A킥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스코어 십일 대 구로 네, 임종선 팀이 네, 리드하고 있죠. 자, 리시브 좋아요. 부드럽고. 자, 허중구 세타 좋다. 네, 우리 박창근 선수 참 수비 잘해요. 네, 공홍식 선수. 네. 네, 비공격. 아, 네. 역시 허중구 선수 세타 참 잘해요. 자, 왼발 엄기현 공격 비. 허중구. 아, 네. 정말 예, 멋지게 페인트로 네, 세타 쪽으로 굴렸죠. 네, 임종선 선수 참 기교가 대단합니다. 네, 서브도 굉장히 강하고요. 자, 엄기현 세타 좋다. A킥. 네. A킥 성공시키고 있는 우리 장성우 선수. 네, 현재 스코어 십이 대 십으로 임종선 선수팀이 네, 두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공홍식 리시브 좋아요. 자, 허중구. 네, 잘 잡았죠. 자, 허중구 선수의 토스가 기대가 됩니다. 자, 임종선. 네, 공격수 원터치 잘해줬죠. 부드럽게. 자, 장성호 페인트.
아, 허중구 선수 공은 참 그림이에요, 그림. 아, 박창근 선수 공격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수비도 정말 일품입니다. 아, 네. 네트를 살짝 넘기는 페인트로 네, 점수를 득하려고 했는데 네, 네트를 그만 넘기지 못했죠. 십삼 대 십. 자, 임종선. 네, 네트로 붙였다. 바로 가야죠. 야, 네. 공격수 안쪽 각 예리한 각으로 네, 점수를 득하고 있는 우리 장성우 선수. 예, 왼발 공격수로 참 예, 제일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십삼 대 십일인가요? 네. 자, 허중구 세타. 좀 흘러, 아, 약간 흐르는 게, 예, 더 점수로 연결되는데 더 좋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십사 대 십일로 매치 포인트가 됐습니다. 게임 포인트. 자, 임종선 서브 좋죠. 아, 리시브 좋아요. 박창근 선수. 자, 잘 떴다. 와. 네, 허중구 선수. 네, 원터치 따닥볼을 댔지만, 예, 사이드 라인 아웃됐죠. 자, 십사 대 십이. 자, 허중구 잘 떴다. 아, 네. 네타치가 됐나요? 십사 대 십삼. 자, 박창근. 자, 허중구. 붙었다. 아. 네, 십오 대 십삼으로 네, 임종선, 허중구 팀이 네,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네, 정말 잘했습니다. 여기는 이천대월 실내구장. 네, 친선게임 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